외롭지만 외롭지 않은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11절을 다시 보시면 석 달 후, 이 석 달 후라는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예, 바로 그 전 멜리데 섬이라는 곳에 난파를 당했었죠. 그래서 이 멜리데 섬에서 3개월을 보내게 됩니다. 아마도 겨울이어서 여기서 과동을 했던 것 같고, 그 섬에서 겨울을 보낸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는데, 이들이 타고 왔던 배 이름하고 똑같지만 앞에 보시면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디오스구로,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디오스구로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이 쌍둥이 형제 신 이름입니다. 그래서 아마 사진이나 여러 가지 별자리에도 우리 쌍둥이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디오스구로 이름은 원래 한쪽은 카스토르, 또 한쪽은 폴룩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우스와 달의 여신 이 레다 사이에서 태어난 이 쌍둥이로 우리 그리스 신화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한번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우리 바로 요 디오스구로 신의 형상을 새겨놓은, 실제는 아니고 그냥 사람들이 새겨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별자리도 한번 보여주시면, 저는 저걸 어떻게 찾나, 선을 연결해놔서 저게 그런가 보다 하지. 참 대단하죠. 여러분 보시기에 약간 비스듬한 아래쪽에 누워있는 저 머리 모양의 저 행성이 태양보다 몇 배가 크더라 하는, 태양보다 몇 배가 큽니다. 저렇게 이제 코딱지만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엄청나죠. 저 별자리들은 항상 일정하게 움직여서 아마 천문학자들이 저렇게 이름을 그냥 붙인 거죠. 저 별, 저 별, 저 별 저렇게 연결해서 아마 맨날 하늘만 쳐다보니까 재미없고 그러니까 좀 특이한 별들 저렇게 붙여가지고 이제 신화에 나오는 이 디오스구로 이름을 붙여서 쌍둥이 자리 이렇게 붙여놓습니다. 재미삼아 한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11절 끝에 다시 보시면 배 머리 장식이 특이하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가 할 일이 없어서 배 머리 장식까지 그렇게 언급을 했느냐? 물론 그랬을 수도 있어요. 뭐 그렇다면 뭐 배꼬리도 좀 언급하고 배 크기도 좀 언급하고 또 뭐 여러 가지 다 언급해도 좋은데 굳이 여기 배 머리 장식인 그 디오스구로만 이렇게 언급한 이유는 그 의미를 그 당시 사람들 아는 거죠. 뭐 우리로 얘기하면 뭐가 될까요? 뭐 우리가 타고 간 배 머리에 이순신 머리가 이렇게 장식되어 있는 거죠. 그럼 무슨 뜻이겠어요? 이순신 그러면 여러분 우리로 치면은 어떤 분이십니까? 충무공이시고 바다의 신 아니십니까? 우리 바다에서 엄청난 그 업적을 이루신, 그러니까 이제 그 딱 이순신 이 장군의 이 머리 동상을 한 딱 달고 가면 뭐 심리적으로 어떻겠습니까? 든든하겠죠. 야, 이제 우리가 이순신의 머리를 탁 달고 간다. 여러분, 이 디오스구로는 이 당시 사람들에게 이 선원들을 지켜주는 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일종의 수호신이죠. 딱 지니고 있으면 이렇게 든든한 거, 부적 같은 거라고 해야 될까요? 뭐 우리 아이를 못 낳는 뭐 여인 같으면 어떻습니까? 뭐 아이를 낳게 해주는 막 부적을 써가지고 몸에 지니고 다닌다든지, 뭐 하여튼 뭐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참 저도 그런 게 있나 싶은데, 막 바람기 많은 남편 뭐 잡는다고 뭐 벽엔니에다가 막 부적을 써가지고 넣고 막 남편 속옷에다가 막 그 넣어가지고 꿰매 다니고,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하면 이제 그런 뭐죠? 그런 거를 이렇게 자꾸 지니게 하나요? 또 무슨 요즘도 그런 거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무슨 사업을 한다든지 그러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돼지머리 잘라다가 거기다가 이제 절하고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또 비는 거죠. 지금 이 디오스구로라고 하는 이 머리 장식은 뱃머리에다가 탁 쌍둥이 이 신, 아까 보여드린 그 신의 머리를 박아서 쫙 항해하는 것입니다. 마치 자신들을 지켜줄 수 있는 그 수호신인 것처럼.
여러분, 이 누가가 왜 11절 끝에 이런 말을 썼을까? 여러분, 모든 배에 다 아마 그 시대에는 다 자신들의 수호신을 하나씩 다 가지고 다녔을 텐죠. 그러나 우리 지난번에 살핀 것처럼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 앞에 참된 신이 누구였냐 하는 것을 누가는 의도적으로 잘 저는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좌우간 이 디오스구로 이 쌍둥이 신의 이 머리를 달고 갔던 이 알렉산드리오가 <clears throat> 이 멜리데 섬을 떠나서 어디에 도착하냐면 12절을 보시죠. 수라구사에 도착을 합니다. 수라구사. 이름들이 이제 우리 말로 번역이 되다 보니까 잘 모르는데 우리 한번 지도를 한번 보여주시죠. 예, 지도를 한번 보여주시면 거꾸로 나오고 <laughs> 있습니다. 지도 한번 그 세 번째 지도 한번 보여주시면, 지난번에 우리 한번 본 지도이긴 한데 이 수라구사가 어디냐면 지금의 이제 시실리 섬의 오른쪽 동쪽을 향해 있는 항구 도시이고요. 현재 지명은 시라큐스라고 하는 섬이고요. 그리고 그 뜻은 비밀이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뭐 여담이지만 이 섬에 누가 유명하냐면 아르키메데스, 수학자 아르키메데스가 이 섬 출신이라고 합니다. 그림이 준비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그 다음 혹시 그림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아, 이 그림입니다. 파란색 그림을 보시면, 파란색 박스를 보시면 여러분 시실리라고 돼 있죠? 그 수라구사, 그게 시실리 섬이고 오른쪽에 수라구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면 레기온이라고 하는 이탈리아 지도가 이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무슨 여자들 하이힐처럼 생겼죠. 그리고 이제 시실리 섬을 차고 있는 모습인데, 그래서 이탈리아 사람들이 축구를 잘한다 하는 뭐 말도 있죠. 그래서 바로 밑에 멜리데 섬 빨간색 왼쪽 거기서 이제 3개월을 과동을 하고 수라구사에 이제 도착을 하고 거기에서 쭉 위로 올라가는 게 바로 레기온입니다. 그 끝부분이죠. 로마의 이제 발코에 해당됩니다. 그 레기온에서 이제 우리 13절을 보실까요? 13절. 예, 하루를 지낸 후에 남풍이 일어남으로, 요거, 예, 그거는 곧 전인데, 예, 그건 이따가 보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남풍이 일어남으로 13절에 이튿날 어디에 도착합니까? 보디올. 원래 이제 레기온에서 보디올까지는 하루길이 넘는데 남풍이니까 남에서 북으로 올라가는 그 코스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남풍이 부니까 확실히 빨리 도착을 하게 됐네요. 그래서 보디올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보디올 항을 아까 지도에서 잠깐 보여주셨는데 이제 보여주세요. 네. 그림이 좀 많아가지고 아마 방송실에서 작업하시는데 어려우셨을 겁니다. 아까 예, 요거 다음 그림 한번 보여주세요. 보디올이라는데 도착을 했고, 요거는 그 다음 그림인데, 예, 그렇죠. 그 그림입니다. 저기 보시면 저게 바울 기념교회입니다. 바울이 저 교회 이곳에서 잠시 정박을 한 것을 기념을 해서 좀 더 이제 조감도로 한번 보시면 한번 그 다음 그림 한번 사진 준비 안 됐나요? 네. 자, 조금 더 멋진 그림 하나 준비해 놨는데 그건 다음에 요거네요. 이게 이제 버드뷰죠. 위에 쭉 보면 저기 바울교회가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잘 안 보이실 텐데 저 배 세 척이 있는데 그 가운데 아마 예, 동그란 돔처럼 생긴 예, 여기가 이제 보디올 항입니다. 한번 꼭 저도 기회가 되면 이 바울 여정을 한번 다시 밟으면서 묵상도 하고 우리 성도님도 그랬으면 좋겠다 싶은, 물론 지금은 이제 장사치들의 기념교회만 남았지만 우리가 이제 한번 쭉 바울의 여정을 한번 묵상하면서 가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자, 14절을 이제 한번 보여드리면, 자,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이렇게 됩니다. 이제 보디올에서 형제들을 만나요. 예수 안에서 형제들을 만났겠지요. 아, 이곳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 있군요. 로마에도 예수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바울은 로마가 처음입니다. 로마를 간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로마 교회는 바울이 개척한 교회도 아니고요. 그런데 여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로마서를 하게 될 때 같이 살펴보겠습니다만, 이 로마 교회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확실한 설은 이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여러분 이 로마에서도 오거든요. 거기에서 아마 탄생이 된 것으로 보여지는데, 좌우간 거기에서 형제들을 만나 청함을 받고 며칠을 함께 있냐면 7일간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래서 이와 같이라는 말은 이제 그들과 함께라는 뜻으로도 해석이 가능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아마 이 보디올 교회의 형제들이 로마까지 가는 바울의 그 여정, 아마 자칫 외로울 수 있었던 그 여정을 함께 동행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디올에서 이 로마까지 가는 길을 한번 보여드리면 한번 화면 띄워봐 주시겠습니까? 이제 이 비아 아피아라는 도로인데, 비아라고 하는 건 도로란 뜻이고 아피아는 이제 이름입니다. 뭐 우리 비아 돌로로사, 비아라는 말이 그 길이라는 뜻이고, 그래서 비아 아피아 길인데 이런 박석이 쫙 깔려 있고 로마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유명한 길입니다. 그래서 아주 곧바로 갈 수 있는, 그래서 마차가 비가 와도 갈 수 있도록 이 돌을 깔아놓은 것입니다. 이 진흙을 흙이면 비가 오면 이 마차가 굴러가기가 어려우니까 이 로마가 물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운송하기 위해서 저렇게 돌을 쫙 깔아놨어요. 군사용이죠. 근데 바울이 저기를 밟고 간 것입니다. 그래서 저기를 이제 아마 쭉 따라서 이제 올라가는 길입니다. 15절을 한번 볼까요? 그곳에서 형제들이 우리의 소식을 듣고, 그곳 형제들이니까 여러분 로마 교회 형제들입니다. 우리의 소식, 즉 내가 바울 일행이 이제 로마로 압송돼서 온다는 소식을 어떻게든 들은 것 같습니다. 아마 보디올 교회 형제들이 미리 알려줬을 수도 있고 여러 루트를 통해서 듣고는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 이 발음도 어려운 지명이 나와 있는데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왔다. 로마에서 압비오 요 광장까지는 약 70여 킬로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거리인가 제가 한번 계산을 지도를 놓고 봤더니 여기에서 세종시까지의 거리가 한 70여 킬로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는 약 57킬로 정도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꽤 먼 거리인 거죠. 70여 킬로니까. 남자 성인이 하루에 정말 열심히 가야 몇 킬로 정도 걷습니까?
예, 뭐 그건 집사님 기준인 것 같은데. 예, 저는 많이 걸어야 한 20km, 평균 한 30km 정도 막 진짜 아침부터 열심히 잠깐 점심 저녁 먹고 잠깐 쉬었다 가면 한 30km 갈 수 있나요? 그죠? 그러니까 한 이틀 정도는 가야 되는 거리죠. 상당히 많이 걸어가야 하는 거리고요. 그래서 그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 압비오 광장으로 가는 그 길 중에 여기 관광객이 찍어놓은 사진이 하나 있어서, 예. 아, 요게 이제 그 트레이스 타베르네라고 하는, 원래 트레이스라고 하는 건 이제 세 개라는 뜻이고, 타베르네라는 여인숙, 여관, 뭐 우리로 얘기하면 숙소, 그러니까 세 개의 숙소, 뭐 이렇게. 그래서 아마 저런 저 자리가 아마 그림을 가만 보시면 오른쪽은 옛날 그 느낌이 나고 왼쪽은 좀 갖다 붙인 느낌이 좀 나죠. 그래서 이제 옛날 번역에는 어떻게 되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뭐 우리말로 굳이 번역하자면 새 여인숙 이렇게, 뭐 세 개의 여인숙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의 우리로 얘기하면 이 뭐라 그래야 되나요? 호텔 숙소 이렇게 모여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까지 이제 어쨌든 바울 일행을 맞으러 로마 교인들이 왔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 15절을 마지막으로 함께 살피고 마치고 싶은데, 여러분 마지막 15절이 저는 이렇게 묵상하면서 참 감동적이었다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한 70여 킬로 로마 교회 교인들이 기다려도 되지요. 이제 곧 올 건데 그렇지 않습니까? 기다려도 되는데 70여 킬로나 되는 거리를 직접 한 2, 3일 걸려서 그들이 죄수의 몸으로 오는 바울을 맞으러 왔고, 보디올에서도 아마 그 형제들이 7일간 머문 후에 아마 또 저는 동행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고 위에서부터 내려와서 중간에서 그렇게 만난 것이죠. 압비오 광장에서 만나고 새 여인숙이라고 해야 되는 그곳에서 바울 일행을 또 맞이해주는 모습. 여러분 어차피 중간에서 만나서 또 같이 로마로 올라가야 되죠. 뭐 실용적 사고가 익숙한 현대인들에게는 뭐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 이런 생각 할 수 있겠습니다만 어떻습니까? 뭐가 느껴지시나요? 그렇죠. 마음이 느껴지시죠. 여러분 우리 신앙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 가운데 정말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되겠다. 이런 성도들을 하나님이 찾고 있지 않는가. 바울의 마음이 어땠을까? 여기 보시면 두 가지로 얘기하는데, 그 전에 로마서 1장을 한번 띄워봐 주실까요? 로마서 1장 10절. 여러분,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의 서두입니다. 1장이면 이렇게 얘기하죠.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기도하고 있다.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뜻이라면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을 기도하고 있다. 이 좋은 길, 아주 어떤 의미의 좋은 길을 기도했는지 모르지만 바울의 기도가 응답이 된 것이죠. 근데 실제로 이 좋다라고 하는 이 좋은 길이 정말 이렇게 잘 깔린 비아 비아라고 하는 도로를 말하는 것은 아니고, 아마 하나님께서 좋은 기회를 주기를 기도했던 것 같은데, 결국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었냐면 죄수의 몸으로 압송이 되어 가는 길, 그게 좋은 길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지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셨다. 또 11절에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바울은 자신이 세운 교회도 아닌, 정말 자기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그 교회 교인을 그렇게 간절히 보기 원했는데, 좀 좋은 모습으로 봤어야 하는데 좋지 않은 모습으로 죄수의 몸으로 이렇게 간절히 보게 된 것 같습니다. 12절 보시면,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바울은 위로를 얻을 수 있었을지 몰라도 로마 교인들은 사실 좀 당황스러웠을 것 같아요. 그렇죠? 사도의 모습으로 이렇게 와서, 자유인의 모습으로 와서 자신들과 함께 말씀으로 교제하고 부흥회도 해주시고 오랫동안 가르쳐 주시기를 기대했을 텐데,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고 했지만, 물론 바울은 위로를 받았다 합니다. 자신이 힘을 받았다고 하지만 로마 교회의 입장에서는 아쉬움이 많은 만남이었으리라 생각을 하죠. 그리고 마지막 로마서 1장 13절에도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이제 13절 끝에 지금까지 길이 막혔는데 이제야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신 거죠. 이제야 열어주시는데 하필 그 마지막이 죄인의 모습으로 열어주셨습니다.
좌우간 이런 죄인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열어주셨지만 바울은 우리 15절 끝에 보니까 하나님께 감사했다. 비록 죄인의 몸이었지만 그리고 긴 시간은 아니었지만 짧은 시간이나마 우리 로마 교인들을 만났던 것을 감사하게 바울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은 로마 교인들을 통해서 무엇을 얻습니까? 담대한 마음을 얻습니다. 하나님께서 참 우리 형제 간의 만남을 통해 이런 담대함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믿음 안에 마음이 통하는, 얼굴을 처음 본 생면부지의 사이였지만 이렇게 믿음이라고 하는 한 가지, 예수를 알고 그분이 주신 은혜를 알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어떻게 하셨는가를 아는 사람들끼리는 여러분 시간이 그렇게 많이 필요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정말, 정말 뜨거운 그 사랑, 또 그 열정, 예수님을 향한 그 부르심, 이것들이 마음을 통하게 하고 서로의 마음에 힘을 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다가 때로 힘들고 또 어려울 때 여러분 어떻게 하면 힘이 되나요? 어디 한 돈 1,000만 원 들여서 유럽 여행 다녀오면 좀 힘이 나시던가요? 아니면 어디 좀 집을 하나 바꾸면 힘이 날까요? 차를 한 대 바꾸면 좀 신앙적으로 힘이 될까요? 정말 신앙 안에서 우리가 힘을 얻는 것은 정말 함께 예수 믿는 이런 형제들의 작은 발걸음이 힘이 되리라 믿습니다. 모쪼록 우리가 이 길 가는 길에 우리가 함께 힘이 되는 형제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나의 연약한 모습이지만 그래도 함께 신앙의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고 하나님께 대한 감사고 그리고 그것이 위로가 될 줄을 또 믿고 남은 여생 우리가 서로에게 오늘 로마교회 교인들이 뭐 대단하게 리무진 끌고 와서 맞이해 준 것 아니지만 그들의 마음을 모아서 마지막에 이제 이곳에서 생을 마칠 바울의 마지막 여정을 함께 해준 것, 그것이 저는 가장 큰 힘이 되리라 믿고 우리 서로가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 앞에서의 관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